안녕하세요. 일상아이티입니다. 그동안에 챗지피티에 대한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고 많이 이야기 드렸었죠. 더 똑똑한 응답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gpt4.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동안엔 월에 이십 달러, 이만 오천 원 정도의 금액을 지불하셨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어요. 굉장히 파격적인 방법이죠. 저희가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뤼튼, 생성형 컨텐츠를 만드는 인공지능 서비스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지피티 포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엄청난 기능들이 생겼었는데, 아, 제가 몇 가지 포인트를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뤼튼의 사이트가 많이 바뀌었어요. 첫 페이지가 원래 이렇게 툴로 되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채팅 먼저 나오게 됐습니다. 지피티 포하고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죠. 로그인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쉬워졌어요. 구글로 로그인 가능하고 네이버로 가능하고 카카오로도 가능하게 됐습니다. 아, 편안하게 구글로 먼저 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로그인된 사이트가 나오는데 뤼튼 스토어 오픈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거 좀 이따 이야기 드리고, 지피티와 거의 흡사한 화면으로 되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대화창도 그대로 되어져 있고 가운데는 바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시면 돼요. 하나씩 보도록 하죠. 지피티 포한테 이야기하듯이 하나씩 물어보시면 됩니다. 안녕 이라고 말을 한번 해보게 되면은, 자, 보다시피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그동안에 보여드렸던 건 유료 버전에서 이 정도 속도를 보여드렸었는데 무료 버전으로 지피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속도가 느리거든요. 첫 번째, 생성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 이라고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어제 강의를 할 때였었는데 gpt 쪽에 뭐가 문제가 생겼었는지 유료 버전인데도 좀 느리더라고요. 근데 뤼튼으로 함께 시연을 하게 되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를 볼 수 있었어요. 자, gpt4 무제한으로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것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흔히 이야기하는 게 있죠. 개나리로 삼행시를 지어줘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개나리로 삼행시를 지어주긴 하는데 개나리 첫 글자만 따서 짓는 게 아니라 진짜 삼행시를 짓습니다. 이거는 gpt 삼 점 오 챗 지피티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그럼 포는 어떻게 써야 되느냐? 헛갈리실 텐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질문을 던집니다. 개나리로 삼행시를 지어줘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른쪽 밑에 속도 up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지능 up이 되어져 있죠. 여기서 바꾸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피티 포로 놓은 상태에서 계속 대화를 나누는 게 아니라 gpt 유료 버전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대화를 하실 때마다 바꿔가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똑같은 질문을 다시 한번 지능 up이 되어 있는 지피티 포한테 던져보도록 하죠. 기다리게 되면은 개나리로 삼행시를 지어줘. 속도는 좀 걸립니다. 그런데 이 정도면 굉장히 빨라졌어요. 완전히 달라졌죠. 개나리 피어나 봄의 행복 전해요. 나무들과 노래하는 벚꽃소리 어디서 들리나. 리시한 냄새 가득한 온 세상을 감싸요. 네, 굉장히 훌륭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또 장점이 뭐가 있냐면은 유료 버전 같은 경우에는 세 시간에 스물다섯 번밖에 이야기를 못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섞어서 쓰게 되면은 이 뤼튼에서는 무제한으로 지피티 포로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아, 그래서 저도 지금 유료 버전 계속 쓰고 있는데 이제는 뤼튼만 써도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또 보도록 하죠. 어, 두 번째, 그 마지막 기능은 앱이 출시가 됐어요. 이게 정말 편한 게 플레이스토어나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앱스토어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뤼튼이라는 이름의 뤼튼 이십만의 ai 플랫폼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요걸 다운받으시면 되거든요. 제가 그동안에 강의라거나 주변에 이야기 드릴 때에는 gpt 공식 사이트에서 만든 앱은 없으니까 뭐 현재 미국에서는 버전이 나와 있긴 합니다만 국내는 아직 안 나왔으니까요. 아무거나 다운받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지피티라고 써있는 거 괜히 받았다가 나중에 뭐 돈 내라고 나온다라든지 이런 이슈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뤼튼에서 직접 만든 거기 때문에 이 서비스는 다운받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뭐가 좋냐? 스마트폰에서 내가 에이아이와 채팅을 하기 위해서 그때그때마다 에이아이 점 컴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이 풀리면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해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좋은 게 아까 얘기 드렸었잖아요. 가입을 할 때 카카오로도 가입이 가능하다. 이미 잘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모르시겠지만은 제가 현장에서 지금 챗GPT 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가장 걱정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구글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잊어버리셔가지고요. <laughs> 로그인할 수 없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럴 때에는 뤼튼에선 카카오 채널도 갖고 있으니까 그쪽에 친구 추가라고 난 다음에 대화를 하셔도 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사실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앱이 나왔기 때문에 활용하면 되겠죠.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혹시 맥을 쓰시는 분들이고 맥 최신 버전 쓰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앱사이트에서 뤼튼 이십만의 ai 플랫폼이라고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의 맥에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 창을 하나 띄워놓고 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은 일을 하시면서 띄워놓고 대화를 할 수 있다라고 되는 거죠. 데스크탑 전용 앱이 좀 있으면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아직 나오진 않았으니까 맥 사용하시는 분 이렇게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듯 뤼튼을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생성 속도도 빨라졌고 앱도 출시가 됐고 여기다 지피티 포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좋죠. 이제 챗지피티에는 없는 기능 몇 가지를 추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그려줘 라고 하면 뤼튼이 이미지를 그려드려요 라고 써있죠. 이미지 생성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소개했었던 빙 에이아이에서 가능한 기능인데 여기서는 가능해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을 나는 망토를 입은 슈퍼 고양이를 그려줘 라고 해볼게요. 자, 지금 지능 up 상태로 되어져 있는데 일단 놔둔 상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속도 up이 아니라 지능 up으로 놓고 하니까 조금 느릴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기다려보죠. 이미지를 다음과 같이 그려봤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아, 바로 나왔어요. 뭐 백 퍼센트 만족할 수는 없지만 이거는 제가 입력한 이 입력화 자체가 조금 오류가 있을 수도 있고요. 조금 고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간단한 이미지는 바로 생성을 해주죠. 이미지 생성이 된다는 거. 또 하나의 기능은 바로 검색 모드예요. 지피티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현재 상황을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이거에 비해서 빙 ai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황을 알 수 있다 보니 실시간 정보를 보는 게 가능하죠. 이번엔 제가 검색 모드로 바꿨어요. 검색 모드로 바꾸고서, 어, 저희 사이트에서 채널에서 항상 하는 공식적인 질문이 있죠. 이천이십삼 년 한국의 대통령은? 이라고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기다려볼게요. 검색 모드로 놓고 질문을 던지게 되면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지금 검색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보면은 한국 대통령은 윤석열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대통령 목록도 나왔고요. 하나 봐보죠. 지금 검색 모드로 둔 상태에서 제주도 최고 맛집은? 이라고 물어볼게요. 사실 이게 제주도 최고 맛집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인공지능한테 어려워서 조금은 다른 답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지만 정확하게 답이 나오긴 하거든요. 자, 보면은 우진해장국은 추천해 줬었고 나머지도 추천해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점이 있네요. 링크가 있어요. 내가 여기서 찾았습니다 라는 근거 자료를 줄 수 있다는 거 역시도 지피티하고 다른 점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야, 이거는 제가 정말 필요했던 기능이었었고 전 이 기능을 우회해서 많이들 이야기 드렸었거든요. 어떤 기능이냐면 여러분들이 PDF 자료를 첨부를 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어떤 PDF 자료든지 상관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의 보고자료 같은 것들을 여기 놓는 편인데 파일을 업로드하게 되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여기 파일이라는 항목에 그 피디에프가 들어가 있게 돼요. 이것도 좋더라고요. 제가 피디에프를 업로드한 상태인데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시간은 삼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 문서에 대한 내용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죠. 문서 내용을 요약해줘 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죠. 아까 학습이 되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 문서는 케이지 이니시스에서 발행했었던 보복여행 수요 지속 렌탈사업 확장 전망이라고 하는 보고 자료였어요. 이 내용을 학습한 상태에서 지금 대화를 나누게 되는 겁니다. 그럼 문서에 대한 내용을 물어보는 거니까 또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분리승인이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내용 중에서 분리승인이라는 말에 대한 것들 다시 한번 찾아서 섞어서 저한테 대답을 해주겠죠. 자, 보게 되면은 아, 보험 가입 시에 대한 내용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약간은 틀린 내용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지금 보게 되면은 이 정도면 꽤 괜찮은 서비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계속 트레이닝 시키기 나름이겠죠. 어떠세요? 챗지피티에 없는 지금 세 가지 기능을 제가 좀 이야기를 드렸어요. 또 안 사용할 때에는 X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검색 모드가 되고 이미지 검색도 가능하고 여기다가 PDF 문서까지도 올려서 볼 수 있다는 것들 정말 편한 기능들이죠. 자, 이제 두 가지 알아야 될 마지막 소식 이야기 드릴게요. 어, 첫 번째는 AI tool plugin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뤼튼과 같은 서비스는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설치해서 쓸 수 있게 되어져 있고 이런 것들은 보통 제작사에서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AI 스토어라고 오픈이 되어져 있어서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면은요. 같이 보여드릴게요. 뤼튼 스토어 오픈. 재밌는 말이 있죠. 다른 사용자가 직접 만든 툴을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뤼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대화를 나누거나 아니면 문장을 작성할 때 미리 학습되어져 있는 것들입니다. 그럼 이 툴을 써서 블로그를 쓰거나 유튜브 채널을 뽑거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자, 눌러보면은 유튜브 채널 자판기라고 되어져 있는데, 자, 이게 이제 콘텐츠를 생성하는 거죠. 채널의 목적이나 이런 것들을 올리면 제목을 만들어주는 툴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툴을 만드는 것들을 앞으로 직접 우리도 만들 수 있도록 스토어가 만들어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참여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굉장히 멋진 소식인데 일단은 올해 이번 달 말이 나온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 소식. 행사가 하나 있습니다. 모두를 위한 에이아이라는 행사가 있어서 오월 삼십일 수요일에 열려요. 제가 잠깐 살펴봤는데 아, 저도 꼭 가고 싶은 행사예요. 보게 되면은. <laughs> 아시아 최대 규모의 생성 AI 컨퍼런스라고 되어져 있죠. 그리고 모두를 위한 에이아이는 AI 컨퍼런스입니다. 더 내려가 볼게요. 사전 세미나 현황도 있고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열리는데 예, 대표님부터 시작해서 지금 클로바라든지 쭉 내려가게 되면 카카오 브레인, 여기에다가 마이크로소프트 이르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생성형 에이아이에서는 선두를 달리는 회사들이 대거 등장을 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꼭 한번 챙기셔서 이 행사도 가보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어, 참고로 뤼튼에서는 지금 해커톤도 진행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뤼튼 사이트, 그리고 뤼튼의 이 페이스북 페이지나 트위터 이런 채널들을 팔로잉 하신 다음에 계속해서 이슈 확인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떠신가요? 제가 조금 고민을 하면서 소개를 드리긴 했었는데 뤼튼 서비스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제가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방법은 그 전에 한번 이야기를 드렸었죠. 자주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자주 사용을 하고 자주 대화를 나눌수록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고 어떻게 얘한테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지피티 포로 무료로 계속 사용을 해보시면서 더 많은 명령어를 입력하시면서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협업하는 삶을 미리 준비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